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처음으로 재봉틀을 배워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재봉틀은 있는데 한번 옷을 만들어 볼까 하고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나한테 정말 필요한 재봉틀은 뭐뭐가 있나 하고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어떤 재봉틀이 필요한지 제가 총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그러니까 재봉틀을 가장 큰 분류를 할 때 공업용, 가정용 이렇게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업용은 말하자면 상업용 재봉틀이죠. 그래서 옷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업체에서 사용하시는 공업용 재봉틀. 그런데 집에서도 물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정용 재봉틀은 가정에서 사용하도록 좀 간편하고 이렇게 작게 만들어진 이런 재봉틀을 말하는 건데요. 일단 공업용과 가정용의 가장 큰 차이는 가정용은 한 재봉틀 안에 여러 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다. 공업용은 한 재봉틀은 한 가지 기능만 가지고 있다 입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가정용 재봉틀 같은 경우에는 앞에 보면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소개가 되어 있어요. 우리가 물론 직선 박기도 할 수 있죠. 지그재그도 할 수 있죠. 단추도 달 수 있죠. 단추구멍도 만들 수 있죠. 간단한 오버록도 할 수 있죠. 여러 가지 기능이 다 있는데 조금 조금씩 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가정용 재봉틀이에요. 공업용 재봉틀은 나는 뭐 직선 박는 용이야. 그러면 얘는 직선만 박아요. 나는 지그재그야. 그러면 얘는 지그재그만 할 수 있는 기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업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업체에서 사용을 하실 때 직선 박는 기계 하나, 지그재그 하나, 뭐 오버록 하나, 뭐 이런 식으로 기계를 쫙 두고 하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서 드르륵 직선 박고 옆에 가서 지그재그 할 건 또 하고 오버록 할 거 저쪽에 가서 또 하고 이런 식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중점적으로 얘기할 건 이제 가정용 재봉틀에 대한 얘기입니다. 일단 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어떤 재봉틀이 필요하냐면 가장 먼저 이제 가정용 재봉틀 일반 재봉기가 필요합니다. 일반 재봉기라는 거는 여러 가지 기능이 축소되어 있는 그런 재봉틀이에요. 그래서 얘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사실 못하는 게 없습니다. 직선으로 쫙쫙 박을 수 있어요. 오버록 해야 되는 부분도 지그재그로 대신할 수도 있고요. 단추 구멍도 또 단추도 달 수 있고요. 거의 못하는 게 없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이제 일반 재봉기다 할 경우에는 나는 뭐 몇 가지의 스티치를 가지고 있어. 이걸 굉장히 자랑으로 여깁니다. 재봉틀마다. 나는 뭐 50개 있다. 나는 뭐 120개 있다. 나는 스티치 종류가 한 200개야. 뭐 이러면서 이제 자랑들을 하죠. 그러면 이제 오버록이라는 기계가 있습니다. 원단을 잘라서 옷을 만들다 보면 시접 처리를 하지 않아도 되는 옷은 거의 없을 정도로 대부분 다 시접 처리를 해야만 올이 풀리지 않고 옷을 만들어서 세탁하고 계속 반복해서 입어도 아무 탈이 없는 거죠. 그래서 꼭 오버록을 해야 되는데 일반 재봉기만 있을 경우에는 이제 지그재그라는 이렇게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 스티치를 이용해서 시접 처리를 할 수 있어요. 3, 4년 계속 입어도 아무 탈 없이 너무 잘 입었어요. 그런데 오버록이라는 것 자체가 단단하게 그 시접 부분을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단단하려면 바늘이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게 단점인 거죠. 그러니까 일반 재봉기만 있어도 우리가 옷을 충분히 만들 수 있는데 오버록 기계를 따로 구비하는 이유는 뭐냐면 전적으로 시간 단축에 있어요. 전체적으로 내가 옷을 만드는 시간을 측정한다 했을 때 오버록 없이 옷을 만들 때는 3시간 걸릴 건데 오버록이 같이 있다. 그럴 경우에는 1시간 만에 옷이 완성이 될 수 있는 획기적인 <laughs> 시간 단축을 해주는 기계예요. 특히나 옷을 만들 때 굉장히 유용한 기계예요, 오버록이. 왜냐하면 작은 소품을 만들 때는 시접 처리할 부분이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소품 자체가 작으니까. 우리가 옷을 만들 때는 반드시 오버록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나는 옷 만들기를 주로 많이 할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오버록을 분명히 사고 싶은 시기가 와요. 어느 순간에는. 공업용 오버록 기계는 그야말로 오버록만 됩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인터록이라는 거 있잖아요. 가제수건 겉에 이렇게 쫙 좁게 말아박기 하는 거. 그런 기능을 사용하려면 공업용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계를 또 사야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가정용 오버록 같은 경우에는 인터록과 오버록이 같이 될 수 있죠. 가정용은 그냥 일반 재봉기도 그렇고 오버록도 그렇고 몇 가지 기능을 한 기계에 담아 놓은 거죠. 인터록도 하고 오버록도 하고 좀 넓게도 하고 좁게도 하고 이런 조절을 할 수 있게끔. 그렇다면 가정용 오버록이 더 좋은데 뭐하러 공업용을 사는 거지? 이렇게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업용 기계가 오버록이든 일반 재봉기든 속도가 훨씬 더 빠른 거죠. 우리가 100m 달리기 조금 더 빨리 하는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냥 쫙쫙 빨리빨리 만들어가지고 막 더 다작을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공업용이 훨씬 더 좋을 수 있겠죠. 세 번째 옷 만들기에 필요한 기계는 또 뭐가 있냐면 커버 스티치가 있습니다. 커버 스티치는 도대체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제 티셔츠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 겉에서는 지금 이게 한 줄로 이렇게 박혔는데 안을 뒤집어 보면 그게 오버록처럼 쫙 된 거예요. 위와 아래가 다르게 생겨버린 거죠. 일반 재봉기 생각해 보시면 직선 박기를 하면은 위에도 땀이 이렇게 한 줄로 생기고 밑에도 한 줄로 생기는 게 보통이잖아요. 커버 스티치 같은 경우는 위와 아래가 서로 다른 얼굴을 하고 있다. 위에서 볼 때는 직선 박기인데 뒤집어서 보면 오버록이야, 오잉 이렇게. <laughs> 티셔츠나 이런 맨투맨 티셔츠나 이런 거 늘어나는 원단을 만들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해요. 옷을 조금 나는 좀 만들어 봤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순간부터 이제 커버 스티치를 탐을 내게 되는 거죠. 티셔츠 같은 거 그냥 단숨에 그냥 30분 만에 쫙쫙 만들 수 있고, 그러니까 네. 만약에 커버 스티치가 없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끝부분을 오버록으로 드르륵 처리한 다음에요. 그 부분을 접어서 다시 일반 재봉기로 직선 박기를 하면 되겠죠. 일반 재봉기만 있으면 옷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플러스 오버록이 되고 거기에 또 플러스 커버 스티치가 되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시간이 굉장히 단축되는 거죠. 두 번 할 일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마늘을 요리에 넣고 싶은데 마늘 빻는 게 없다 그래가지고 얇게 썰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절구가 있어. 더 시간도 단축되고 더 빨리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 마늘 빻는 기계가 있어. 버튼만 누르면 윙 갈아버리잖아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똑같은 기계이기 때문에 일반 재봉기만 있어도 옷을 만들 수 있어요. 오버록 있으면 훨씬 더 빨리 만들고요. 커버 스티치 있으면 더 다양한 옷을 더 빨리 만들 수 있다. 저는 사실 요리를 많이 그렇게 뭐 즐겨하거나 좋아하지 않는 편이어서 마늘이 필요하면 마늘 까서 그냥 칼로 다져가지고 대충 다져가지고 이렇게 개취일 수도 있고 개인의 취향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장비의 욕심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취미생활에 좀 빠지다 보면 장비 욕심도 엄청나잖아요. 네, 그래서 점점 더 이제 갖추고 싶은, 네, 그렇게 재봉틀이 이제 총 정리됐나요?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영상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